오늘 중학교 3학년 비상김 출판사 1과의 문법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자, what은 이미 벌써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죠? What은 이미 벌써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다 라는 거고, 뜻은 뭐뭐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랑 비교해야 되는 게 우리가 그동안 배웠었던 파란색 관계대명사 that, which, who 이런 거 있죠. 얘는 형용사절이었었어요. 근데 오늘 하고자 하는 what이라고 하는 아이는 명사절인 거죠. 그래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라고 써있는 거예요. 이게 뭔 소린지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 이렇게. 자, what he did was wrong 이라고 써있죠. 봐봐. 그가 했대. 그치? 그 다음에 was 동사 왔죠? 그러면 what부터 열고 닫을 거죠? 이렇게. 맞아. 그럼 여기가 무슨 역할? 주어 역할을 한 거죠. 그 얘기한 거야. 주어 역할. 그 다음에 이것은 뭐뭐입니다 라고 써있죠? 이것이 뭐다? 이만큼이다 라고 써있죠? 비동사는 이형식 동사 기억나요? 그럼 얘는 주격 보어 자리. 맞죠? 그러면 내가 원했던 것이다 라고 들어와 있고 나 믿습니다. 뭐뭐를 을를 을를 하면 목적어였던 거죠? 이만큼을 하면 목적어였던 거야. 근데 이제 이 속에서 좀 돌아간 것만 한 번만 checking할게요. 요거는 이 꺽쇠 전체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빨간색으로 쓴 거고 이 속에서 살펴보시면 그가 했어요. 뭐뭐를 여기 목적어 없죠? 그럼 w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 맞지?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데 주어 역할을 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이 속에서요. 나 원했어 뭐뭐를 여기 없죠. 그럼 얘도 목적격 관계 대명사긴 한 거죠. 그 다음에 그가 말했어 뭐뭐를 여기가 없죠. 뭐뭐를 말했다. 그러면 얘도 목관대이긴 하겠죠. 이렇게 이해됐어요? 근데 빨간색은 꺽쇠 전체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써놓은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at은요. 주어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온다. 요 색깔인 거 맞죠? 그래서 우리 목관대인 걸 찾아낸 거야. 근데 빨간색으로 살펴보면 what이 이끄는 절은 하면 꺽쇠를 얘기하는 거야. 꺽쇠 전체는 문장 속에서 명사절이기 때문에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도 있다 라는 거였죠. 자, 요 문장 보고 우리 요거 연습해봐요. 파란색. 그녀가 보여주지 않을 거야 나에게 그것을 이렇게 써있는 거지. 오케이? 그것이 있습니다. 그녀의 주머니 속에 라고 써있네요. 공통되는 단어가 누구? The thing이랑 it인 거지. 맞아. 그러면 공통되는 단어가 우리 영어에서 선행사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잡아서 얘가 선행사인 거죠? 그럼 선 하고 나서 which부터 열고 닫아보면 다시 얘를 살릴 거니까 얘를 없애겠죠. 누가 빠졌어? 주어가 빠졌지. 무슨 격 관계대명사?
무슨 격? 주어가 없으면 빠진 아이를 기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를 썼었겠지. 이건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거예요. which나 that. 맞지? 요 속에서 주어가 없잖아. 동사는 있고. 이렇게 하는 거였지. 근데 여기 아래를 살펴볼게요. 자, 그녀가 나에게 보여주지 않을 거야. 여기까지는 똑같지. 근데 갑자기 누가 등장했어요? What이라는 녀석이 등장했죠. 근데 나머지는 똑같아. 봐봐. Is in her pocket, is in her pocket. 이건 똑같지. 뭔 소리야? 지금 살펴보신 the thing which라고 하는 거 있지. 이 세 개를 뿅 결합하면 하나, 둘, 세 개를 더하면 한 번에 what이 되는 거야. 이해했어? 그러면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이라고 하는 걸 한 번에 결합하면 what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what이라고 하는 녀석은 앞에다가 선행사를 쓸까 안 쓸까? 안 쓰겠지. 왜? 이미 이 속에 들어갔으니까. 그 이유야. 그래서 자꾸 이런 얘기를 하죠. 선행사를 이미 포함하고 있다라는 게 그 소리야. 얘가 누구의 동의어라고? The thing which의 동의어라고. 이미 선행사가 들어가서 얘를 통으로 합친 게 what이 된 거니까 포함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what 앞에 선행사가 없어요. 잘 보시면 여기 what 앞에 뭔가 써있나? 없지. What 앞에 선행사가 있나요? 선행사는 명사야. 이건 동사잖아. 맞아? 이것도 동사잖아. 앞에 명사가 없지. 선행사가 없는 거야. 그래서 what은 선행사가 없다 라고 하는 거고, 아래도 살펴보죠. 내가 줬어요. 그에게 내가 가졌었던 것을. 이만큼 전체가 무슨 역할? DO 역할. 맞아. 그 다음에 요 앞에 선행사가 있나요? 당연히 없는 거겠지. 오케이? 그가 궁금해했다 뭐를 이만큼 을 이만큼 목적어 역할. 맞아요. 여기 선행사 있나? 당연히 없는 거지. What이 누구의 동의어? The thing which의 동의어. 이해됐어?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What이랑 의문사랑 구별해 봅시다 라고 써 있어요. What의 뜻은 뭐였지? 내가 가진 것, 것이었던 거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가졌던 것, 이란 말이야. 관계대명사인 경우에는 해석 방법이 하는 것이었어요. 근데 의문사가 되잖아. 의문사인 경우에 what 있죠. 무엇이란 뜻이잖아. 그럴 때는 뜻이 무엇이 뭐뭐인지로 해석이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해석 차이인 거야. 관계대명사 what이냐, 의문사 what이냐의 차이는 해석이 다르다라는 거죠. 근데 되게 비슷해. 그래서 둘 다 될 수도 있다고 써있긴 해. 그러니까 해석상 약간의 차이점이 있지만 사실 두 개의 뿌리는 똑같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걸 구별해라라는 문제는 거의 안 나올 거야. What이 관대냐 의문사냐는 낼 수가 없는 문제야. 뿌리가 똑같기 때문에. 아래 그래서 연습을 했었었는데요. 여기 보세요. Is this the picture that you painted? 라고 돼 있죠. 살펴보면 이게 사진이냐? 너가 그렸던 사진이냐? 라고 돼 있죠. 응, 맞아. 이게 이 사진이 뭐뭐이다? 내가 그린 거야? 라고 써있죠. 이렇게 보는 거지. 내가 그렸던 것. 느낌 왔어? 목적어가 사라졌지. 소리 이어서 쓰는 거야, 이거는. Is this a book? 이 책, 이것이 뭐뭐이냐? 책이냐? 너가 읽었던 책이냐? 라고 물어봤지. 응, 맞아. 이 책은 뭐뭐이다? 내가 읽었던 책이다. 라고 쓰면 되죠. 내가 읽었던 것. 이렇게 쓰면 되겠지. 영어로는 것이니까 what 쓰고 내가 I 하고 read 하면 끝. 목적어 없어야 되겠지. 그래야지 못 간대. 선행사 없고. 이해돼? 응, 좋았어, 좋았어. 나머지 똑같은 패턴으로 하시면 되겠고, 요거 찾는 거 같은 패턴으로 하시면 되는데 한 번만 살펴보죠. Remember, 기억해라. 뭐뭐를 를 자리죠? 그럼 목적어 자리다 라는 거야. 됐지? 이것이 뭐뭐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다. 무슨 자리? 비동사 이형식. 그럼 무슨 자리? 주격 보어 자리. 그럼 보어. 됐어요? 다시 정답 찾아야지 빨리. 그녀가 듣지 않았어요. 내가 말하는 중인 것을. 정답은? 을를이잖아. 됐지? 그 다음에 What surprised me was his honesty. 정직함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정직이었다 라고 써있는 거지. 주어 자리인 거죠? 이해돼? 이렇게 쫙 풀면 되는 거고. 다음 패턴. 예쁜 걸 찾아라 돼 있죠? 둘의 차이점 좀 알려줘봐요. 3이 말했다. 내가 믿을 수 없어. 물론 열리고 닫히겠죠. 둘의 차이점은? 둘 다 관대야. 둘 다 불완전이라고. 그러니까 둘 다 목적 없는 건 공통점이야. 차이점은? 차이점은? 선행사의 유무겠지. 얘는 선행사를 원래 쓰는 아이, 얘는 선행사가 없는 아이였죠. 정답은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면 이해됐어요. 이렇게 푸는 거야. 얘는 비교해 봅시다. A watch. 잡혔죠? 정답은? 이해돼. 선행사 있으니까. 그러면 그가 좋아했었던 시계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해돼. 무슨 격이에요? 격은? 목적격이죠. 여기가 없잖아. Very much 날라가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고 선행사 존재하고. What은 안 돼요. 뭔지 알겠지? 이 패턴을 보시면 되겠고. 예쁘게 배열하라고 하니까 내가 보여줬어요. 그들에게 뭐뭐를 디오를 이렇게 들어오지. 뭘로 출발? What으로 출발이겠지. What I made 하면 좋겠죠. 목적어는 없고요. 목관대 선행사 없고요.
맞아. 아래 한 번 더. I will get. 내가 받을 거야. 네가 시킨 것을 이거야. I will get what you order. 네가 시킨 것. 것 하고 네가 시킨 것. 주어 동사 하고 목적 없죠. 뭐뭐를 주문하다. 이렇게 잡히겠죠. 선행사는 없고. 맞아. 한 번 하면 더. 나 알고 싶어요 라고 써있죠? 뭐를 알고 싶어요? What으로 출발하겠죠? 한 다음에 열고 what 한 다음에 주어는 잡히겠죠? You 하면 are thinking 쓰면 되겠죠? 목적어는 없고 그럼 못 간대. 선행사도 없죠? no잖아. 이해돼? 오케이. 이 패턴으로 하시면 되겠고 파트 4 what을 이용해서 대화 완성해봐라 라고 돼 있는 거 있지? 얘는 좀 고난이도기네. 이거는 you를 I로 바꾼 거야. 너 원하냐? 라고 써있죠. 너 저녁으로 뭘 먹길 원하냐? 라고 써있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은 뭐뭐이다 라고 잡혔겠죠. you를 I로. 그거야. What do you want? 너 원하는 거 뭐냐? 뭐 사고 싶냐? 라고 물어봤죠. 뭐라고 쓰면 좋을까? 수민아 도와줘봐. 응. 도와줘봐. 응. 뭐라고 쓰면 좋을까? What I want to buy겠죠. 뭔지 알겠어? do를 지워야 되는 거야. 응. 주어 동사 자리니까. 이거 완전한가요, 얘들아? 당연히 불완전해야지. 관계대명사니까 누가 없어? 목적어가 없는 거죠. 이해됐어요? 응. 됐어, 됐어. 선행사도 없어야 되는 거야? 쓰고 났을 때. 똑같은 패턴 하시면 되겠고 이거는 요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칩니다 라는 거죠. 더하기 하는 거예요. 공통 단어가 누구게요? 요 두 개에서 공통 단어. 그래야지 선행사를 찾을 거 아니니. 누구? The thing이랑 it이겠죠. 이해됐어? 그럼 다시 생각해봐. The thing이랑 it, 얘를 살리고 얘를 죽일 거야. 누가 빠졌지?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가 빠진 거지. 무슨 격을 쓴다? 목관대를 쓰겠죠. 그러면 얘는 what이지만 그 전에 단계를 써보자고. 아까 전에 두 단계에 걸쳐서 갔지. 뭐라고 써야 돼? This is the thing which he sent to me yesterday. 이렇게 들어왔겠지. 이해돼? 그럼 공통 단어 누구? The thing which를 한 짝짝 바꿀 거야, what으로. 그럼 나머지 남겠지. 누가 없어? 목적어 빠져있지. 똑같은 거야. 이해돼? 하나만 더. I need rest. I don't need anything else. 내가 필요한 건 휴식인데 나는 그 밖에 어느 것도 필요하지 않아. 그럼 내가 가장 필요한 것은 what I need most 이렇게 들어오겠죠. 내가 가장 필요한 것은 뭐뭐이다? 휴식이다. 이건 어려우니까 해드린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쉬우니까 찾아야 돼. 공통 선행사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격관대를 쓸까?
무슨 격관대를 쓸까? 얘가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주격관대를 쓰게 되겠죠. 이해돼? What인데 주격관대. 쭉쭉 그렇게 예쁘게 푸시면 되겠고. 똑같습니다. 예쁘게 푸시면 됩니다. 관계부사 쪽 보러 갈게요. 자, 관계부사요. 자, 이번에는 이런 표가 하나 등장하죠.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별표 치고 표는 당연히 알고 있었어야 돼. 이미 벌써 원래는. 알았지? 우리 이미 한 바퀴 도는 거거든. 배우긴 배웠거든. 뭔가 더운 느낌이 난다. 그치? 자, 장소에 선행사 등장하죠. The place, the house. 관계부사 누구래요? Where라고 써있지. 근데 얘가 뭐래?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의 동의어래. 이걸 알아야 돼. 관계부사가 누구 짝꿍인지를 아셔야 돼. 알겠어. 다시. Why는 딱 하나야. For which. for는 뭐뭐 때문에겠지, 그러면. How는 방법이야. In which. 외울 수 있겠어? In which는 누구의 동의어? How. For which는 누구의 동의어? Why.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요게 근데 다양하죠. 어떻게 찾냐? 라고 궁금하실 거예요. 뭘 보고 찾냐면 앞에는 선행사의 종류 보고 찾는 거예요. The day 하면 요일이니까 on을 쓰는 거야. The time 하면 시간이니까 at을 쓰는 거야. 이렇게 명사에 원래 짝꿍이 존재했었거든. 이해돼? 넓은 장소는 누굴 써요? In. 좁은 장소는 at. 이렇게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걸 보고 찾는 거야, 이거는. 근데 이건 좀 추가적인 개념인 거고 중요한 걸 먼저 해보죠. 자, 여기서부터 출발할게요, 얘들아. 봐봐. 공통 단어를 기준으로 묶는다고 했죠. 똑같아. 관계 부사일 뿐이야. 관계사의 일종이죠. 공통 단어 잡았죠. 그럼 뒤에 걸 날릴 거야. 앞을 살릴 거야. 오케이? This is the house. 쫙 다 들어왔죠. 맞아? 얘가 빠졌네. 얘들아, 전치사의 뒷자리 뭐라고 불러? 전치사의? 전치사의? 목적어. 목적어 자리가 빠진 거지? 무슨 격을 쓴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쓰겠지. 그 which가 들어왔지. 맞아? 그대로 which 쓰고 나서 뒤에 그러니까 he lives in 그대로 들어왔잖아. 주어 동사 이렇게. 근데 요걸 알아야 돼. 우리 영어는요, 이렇게 in이 혼자 덩그러니 있는 걸 싫어해. 그러니까 이것도 어법상 올바른 거고 전부 다 어법상 올바른 문장이에요. 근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땡겨. 관계사 앞으로 땡기는 거야. 그러면 주동만 남았지. 됐어. 그리고 나서 이것도 귀찮은가 봐. 이게 귀찮아서 어떻게 했냐면 얘네 둘을 뿅 결합해. 그러면 where가 되는 거야. 다시 which는 누구지? 관계 대명사지. 여기에 써있는 거는 전치사에다가 관계 대명사가 써있지? 아래는 관계 부사인 거야. 이해돼? 여기도 관계 대명사고 문장 저 끝에 전치사 하나 딱 써있는 거였지? 이해돼? 전치사를 앞으로 끌어올 수도 있고 둘을 결합해서 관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말이 있죠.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전치사가 있을 때 that을 쓸 수 없다. 관계대명사 that이 맞는 키라고 알고 있지. 근데 전치사랑은 절대로 결합이 안 돼.
이거. 만느킨 관계대명사 that 있지? 전치사랑 절대로 결합이 불가능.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거는. 알았지? 아래. 자, 장소니까 where 잡은 거지? 집이니까요. 아래. 내가 기억합니다. 그날을요. 어떤 날? 이렇게 들어온 거죠. 이렇게. 내 여동생이, 살펴볼게요. 내 여동생이 태어났어요. 그날에. 라고 써있지. 한국말로는 에. 그지? On the day. 날짜의 짝꿍은 on이야. 다시 얘를 살리고 얘를 죽일 거란 말이야. 누굴 쓰겠다? 똑같은 거죠. on은 남아있고. 맞아. 목적격 관대 맞지? 전치사의 뒷자리. 얘를 끌어올 수 있다고도 했죠. 요렇게. 맞아. 얘네 둘을 결합하면 누가 돼? When. 왜 when일까? 날짜니까. 시간이랑 쓰는 거잖아. 선행사 보고 따지는 거야. 이해돼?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똑같아, 얘들아. 얘랑 똑같아. 내 여동생이 태어났었던 그날을 난 기억한다. 됐어요. Tell me the reason. 이유를 말해주세요. 라고 돼 있죠. 너가 울고 있어. 그 이유 때문에. for의 뜻은 뭐뭐 때문에야. 그러면 for가 뒤로 빠지고 똑같이 잡히겠죠. 이렇게. 그럼 for which로 잡히겠죠. Why. 전환하면 되는 거겠지? The reason why. 자꾸 외우시는 거예요. 그 다음 how. How는 완전 중요하지. 관계부사 how는 선행사 the way랑 절대로 절대로 같이 쓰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둘 중 하나를 빼면 돼요. 이해됐어? 여기 보시면 how he walks라고 써있고 the way he walks라고 써있지. 뭐가 없어? The way how가 없지. 봐봐, 얘랑 비교해봐. 얘는 선행사가 있잖아. 그리고 관계부사 why를 썼던 거지. 얘는 선행사가 사라졌죠. 얘도 선행사가 있고 누가 없어 이번에? 관계부사 how가 안 보이는 거죠. 동시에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선택. 얘는 관부가 있고 누가 없어? 거꾸로 선행사가 안 보이시죠? 해석은 방식. way는 길 말고 여기서 방식으로 해석하는 거야. 이것이 그가 걷는 방식이다. 이해됐어? 여기 이미 써있기 때문에 굳이 안 쓴 거야? 알았지? 그 다음 선행사 the place, the time, the reason은 생략하기도 해요. 그 다음에 시간 이유일 때 관계부사를 생략하기도 해요. 그냥 그렇기도 한다라는 거야. 이거는 그냥 플러스 알파 추가적인 개념인 거고 별로 안 중요해. 그러면 겨울은 어떤 시기이다? 내가 실내에서 있길 원하는 시기이다 라고 들어와 있죠. 관계부사의 특징이 뭐였어? 잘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전치사를 앞으로 끌고 와서 관계부사가 됐지. 그럼 뒤에 문장은 어떨까?
다시 다시. 쉬운 걸로 요걸로 봐봐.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 있고 전치사의 목적어 없잖아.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썼지. 요것도 전치사 여기 혼자 있으니까 관계 대명사 쓴 거였잖아. 불완전한 거잖아. 관계 대명사는. 관계 부사는요? 전치사를 끌고 들어갔으니까 완벽해졌겠죠. 이해가 돼? 논리로 이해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관계부사의 특징은 뭐 어떻다? 관계부사는 완벽. 문장 성분이 완벽하다. 거기 책 뒤에 있는 거야, 얘들아. 필기 넣으면 되는 거였지. 얘는 불완전. 당연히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관련된 문제들 풀어보시면.